안녕하세요. 장다르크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산 지는 10년 정도 되었고요. 첫 3년은 이제 싱글로 뉴욕에서 패션 쪽에 종사를 했었고요. 그 뒤로 남편을 만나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콜로라도주로 이사 오게 되면서 경력이 단절됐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콜로라도는 패션과 거리가 멀고 남편이 저희 가정의 주 수입원이었고요. 저는 주로 전업주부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서는 homestaying mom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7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현재 이혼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싱글맘이 되면서 가장 큰 걱정은 이제 뭐 해먹고 살지? 이거였어요. 7년 동안 경력이 단절된 저로서 무슨 일을 찾아야 할지 되게 막막했거든요. 그렇다고 다시 아이 때문에 어디 뉴욕이나 LA 같은 패션 도시로 이사를 갈 수도 없고, 제가 미국에서 산 지는 좀 됐지만 다른 학위나 이런 게 미국에서 딴 학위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했어요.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일이 뭘까 생각했더니 그래도 조금은 남들보다 패션 센스가 있고 칼라를 좋아하고 디자인을 좋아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손재주가 어렸을 때부터 좋았어요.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에 8시간, 일주일에 5일씩 이렇게 풀타임으로 매여 있는, 그렇다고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 일을 할 게 아니라 제가 육체적으로 매여 있는 일이 아니라 아이와 제 3살 난 아들과 가장 최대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내 시간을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했더니 네일 테크니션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네일 테크니션은 한국에서는 주로 네일 아티스트라고 하죠. 미국에서는 네일 테크니션이 되기 위해서는 정식 학교를 졸업해서 600시간의 교육을 수료하고 그래야 보드 시험이라고 자격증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제가 폴 미첼이라는 헤어 스타일리스트 브랜드로 유명하죠. 그런 폴 미첼 스쿨에 등록을 했고 사실 오늘부터 그 대망의 첫 수업이 시작됩니다.
장장 5개월간의 교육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사실 이 나이 먹은 엄마가 무엇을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두려움도 있지만 설레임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기대도 되고요. 걱정이라 하면 이렇게 쇠빠지게 고생했는데 수입 창출이 될까? 얼마나 될까? 하지만 설레임이라고 하면 이 새로 사회에 나가는 그런 설레임, 그리고 특히 한국에서가 제가 가장 편한 한국에서가 아닌 미국에서 한국인으로서 잘 해낼 수 있을지 그런 설레임, 그리고 다시 사회로 나가는 사회초년생의 설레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기대라고 하면 왠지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 나 스스로에 대한 기대감이 듭니다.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사회에 다시 나가는 제 첫 발걸음을 떼면서 이것을 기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록해서 나중에 천천히 제 기록을 돌려봤을 때, 아, 너 많이 참 발전했구나. 그리고 이 기록을 공유하면서 응원을 받고 싶었습니다. 또한 만약에 저와 같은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했어요. 아, 이런 타지에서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 힘을 내서 다시 사회에 나가려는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잘 해내고 있구나. 물론 제가 잘 해내야겠죠. 그런 마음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오늘 이 제 부족한 첫 영상을 보면서 혹시나 비슷한 처지에 계신 분이 계셔서 본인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또한 힘을 얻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다르크였습니다.